이건 뭐야?
갑자기 왜 이래? 무슨 일이야?
일단 상황 파악.
왜 이래? 컨트롤이 안 되는데?
혈액이 갑자기 빨리 돌고 있어. 심장이 이상해.
뭐? 무슨 일일까? 무슨 생각을 하는 걸까?
한 번도 이런 일 없었는데.
이런 적은 한 번도 없었는데.
이런 적은 한 번도 없었는데.
무슨 일일까 모르겠어. 이건 뭘까?
현재 심장박동 140?
140?
이런 적은 한 번도 없었는데. 비상 비상 비상이야!
갑자기 무슨 일이야? 오, 그렇네. 딱 한 놈. 저기 축구하고 있는 저놈.
쟨 누군데?
얼마 전에 전학 온 놈이야.
오, 축구 잘한다.
잘 뛴다.
잘생겼는데.
근데 시선이 왜 저 녀석에게만 고정되어 있을까?
글쎄. 멋지다. 멋지다? 설마 설마 저기에 축구. 언제부터 이런 걸까? 이런 건 아니었는데.
정신 차려, 정신 차려, 제발 정신 차려!
이런 반응 정말 처음이야. 어쩌면 좋아. 어쩌면 좋아.
뭐가 이렇게 시끄러워?
나오셨습니까?
학교 운동장 지나가다 말고 왜 갑자기 경보가 울리는 건가?
아예
왜 그랬을까? 내게 다가온 그 아이에게 왜 그랬을까? 처음 가까이 본 아이에게 하늘에 구름도 아무 일 없듯이 나라는 세대도 아무 일 없듯이 모두 모두 그냥 그렇게 아무.
야야야야야야야. 이제 어쩌지?
늦었으니까 자야지.
지금 이 상태로?
아, 그럼 어떡해. 이 상태에서 뭘 딱히 할 수도 없는 거잖아. 걔한테 전화를 걸어서 아까 말 걸었을 때 말 더듬어서 미안해. 그럴 수도 없는 거잖아.
야!
어? 왜?
언제부턴가 너를 좋아하나 봐.
자꾸 생각나. 언제부턴가 네가 보고 싶어서 자꾸 네 생각을 해. 매일 학교 가는 길에서, 매일 교실 안에서도, 매일 집에 돌아갈 때도 네가 생각나. 언제부턴가 너를 좋아하나 봐. 네가 자꾸 생각나. 언제부턴가 네가 보고 싶어서 자꾸 네 생각을 해.
이제 시작이야. 두려울 것 없어. 학교 가도 집에서도 너를 잘할 거야. 하고 싶은 대로 해. 인생은 네 거잖아. 네 거야. 바로 그거야. 춤추고 노래하는 거 하면 되지. 네가 하는 거야. 엄마 아빠 걱정에 잔소리 엄청 해도 용기를 내봐. 용기를 내봐. 난 할 수 있어. 뭐든 하는 거야. 예!
언제부턴가 너를 좋아하나 봐. 네가 자꾸 생각나. 언제부턴가 네가 보고 싶어서 자꾸 네 생각을 해.
Come on, come on.
자꾸 네 생각을 해.
어느 순간 나도 내 맘 모를 때 있지. 조금은 불안하고 답답할 때 있을 거야. 하지만 그건 언젠가 다가오는 그냥 일상일 뿐.
나 요즘 뭔가 이상해. 내가 아닌 것 같은 이 느낌. 내가 어떻게 그런 용기를 낼 수 있었지? 어떻게 너희가 하라는 대로 움직이질 않았지?
그건 네 마음이 널 움직인 거야.
내 마음?
그래, 정확히 너의 마음과 의지.
내 의지?
그래, 너의 마음과 의지 무엇보다 소중해. 마음과 의지, 마음과 의지 무엇보다 소중하지. 마음과 의지, 마음과 의지, 나의 너의 마음과 의지. 지금까지 우리가 널 움직였다면 앞으로 네가 우리를 움직이게 될 거야.
뭐? 그게 무슨 말이야?
그리고 이제 해봐.
뭘?
뭐든지 너의 마음이 가는 대로, 너의 의지대로.
뭐든지? 내 의지대로?
이따 학교 끝나고 잠깐 볼래?
좋아. 이따 봐.
밀어붙여. 사귀는 애 있어 전달해.
오케이, 너 사귀는 애.
너 혹시
먼저
먼저 말. 너 먼저 얘기해.
너 혹시 남자친구 있어?
없는데? 너는?
없어.
없대요! 없대요 진짜!
진정, 진정.
나 이제 어떡하지?
좋다. 기왕 이렇게 된 거 공격적으로 나아간다.
예! 공격적 전달!
그럼 좋아하는 애는?
있어.
뭐? 좋아하는 애가 있어. 근데 왜 우리 윤댕이한테 이러는
야, 이 나쁜 놈!
이대로 물러설 순 없습니다. 누군지라도 물어봐야 되지 않을까요?
전달해!
전달 완료!
혹시 누군지 물어봐도 돼?
여기.
여기? 여기는 우리 둘밖에 없는데.
아유, 우리 말고 또 옆에 누가 있어요?
잠깐! 저 말은?
설마?
장난치냐?
아! 야, 아니지. 아, 여기서 이런 멘트를 치면 어떡하냐. 아, 교감신경으로 작동해서 긴장해.
대장! 아무래도 지시를.
기다려봐.
미안. 근데 나 장난 아닌데.
야, 장난 아니야.
잠깐! 어? 이거 설마 고백? 고백?
나랑 사귈래?
이제 모두 치워도 좋다.
네, 대장은 안 가요?
나도 가야지.
이제야 알 것만 같아. 내 속에 내가 무슨 의미인지. 많은 생각과 많은 고민들, 내가 하고 싶은 일 뭐라고 말할 순 없지만 가슴 한가운데가 따뜻해져. 안녕. 모두 안녕. 정말 고마웠어. 다시 모두 지금.
내가 만들어가는 거야.
그래 그렇게 시작하는 거야. 그렇게 시작하는 거야. 내 삶의 주인공은 바로 나니까. 그래 그렇게 시작하는 거야. 그렇게 시작하는 거야. 내 삶의 주인공은 바로 나니까. 내 삶의 주인공은 바로 나니까.
그래 그렇게 시작한 거야.
그렇게 시작한 거야.
내 삶의 주인공은
바로 나니까. 그래 그렇게 시작한 거야. 그렇게 시작한 거야. 내 삶의 주인공은 바로 나니까. 그래 그렇게 시작한 거야. 그렇게 시작한 거야. 내 삶의 주인공은 바로 나니까. 바로 나니까.